올려줄 수 있을까?
진서 이거 해봐.
자, 쭉쭉쭉쭉 여기다가 올려주자.
이거 한번 해볼까? 여기 이렇게 올려봐.
똑같은 친구는 여기가 이게 똑같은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옳지.
응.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맛있는 핫도그는 여기다가 넣을까?
진서 이렇게 나봐.
여기 도넛도 있어. 도넛. 이렇게 도넛도 있고 여기에 크로와상. 이렇게 맛있는 빵이 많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에 넣어주세요. 쏙쏙쏙쏙쏙쏙 담아서 쪽쪽. 우와, 뭐지?
진서 이게 뭐야?
하나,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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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도넛도 여기다 담아주고 쏙쏙쏙쏙.
<gasps> 우와, 진서 이게 뭐야?
조물조물조물조물. 이 똑같은 네모네모 식빵이 놀러 왔나봐. 네모네모 식빵에다가 이렇게 조물조물 폭신폭신. 아, 넣어야 돼. 넣어줘, 넣어줘. 넣어서 넣어서. 옳지, 옳지. 여기다가 쏙쏙 넣어서 다 넣어주자. 이렇게 맛있게 맛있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쏙쏙쏙쏙. 맛있겠다, 진서야. 자, 우리 넣어주는 거야. 쏙쏙쏙쏙 빵도 담아주고. 옳지, 옳지. 담아줬어, 우리 진서가. 자, 쭉쭉쭉쭉.
진서 이게 뭐야?
우와, 쓱싹쓱싹 뿌렸다. 오잉? 무슨 느낌?
아! 먹었네.
괜찮아. 자, 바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먹는 거죠. 이렇게 쑥. 조물조물. 이렇게 발라볼까? 여기다가 쑥. 우와, 진서가 발라줬어. 여기도 여기도. 그렇지, 그렇지. 진서가 쭉쭉쭉쭉 발라주세요. 여기 안에 있는, 여기에 있는 우리 맛있는 빵을. 옳지. 쑥. 미끌미끌미끌미끌미끌미끌미끌. 쭉. 미끌미끌미끌미끌. 우와, 맛있게 생긴 딸기 크림을 쏙쏙쏙쏙 넣어주는 거예요. 딸기 크림도 넣어주고. 옳지, 옳지. 우리 이번엔 여기는 블루베리 크림이래. 블루베리 크림은 무슨 색이에요? 파랑파랑색이래. 우와, 진서가 잡아줬어. 이렇게 쭉. 미끌미끌미끌미끌미끌미끌.
<laughs> 미끌미끌미끌미끌미끌미끌 쭉 미끌미끌미끌한 친구를 쓱쓱쓱쓱쓱쓱쓱. 옳지 옳지. 또 우와, 진서 손이 어떻게 됐어? 크림손으로 변신해버렸네. 조물조물 미끌미끌미끌 쓱싹쓱싹 색칠도 할 수 있고 진서가 우리 쓱쓱쓱쓱 발라주는 거야. 칼로도 발라주는 거예요. 옳지, 칼로도 발라주고 붓도 있네. 진서야. 붓으로도 쓱싹쓱싹 크림을 쓱싹쓱싹 발라주는 거예요. 쭉쭉쭉쭉쭉쭉쭉쭉. 옳지. 쭉쭉쭉쭉쭉쭉쭉쭉. 이번에는 포도크림이래요. 포도크림도 있고요. 쭉쭉 잡아서 진서가 조물조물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잡아가지고 여기도 꾹꾹꾹꾹 찍어줄게. 이렇게 꾹꾹꾹. 오, 식빵에다가 쑥 발라주는 거예요. 우와, 진서 여기 바나나 크림도 있어요. 바나나 크림. 바나나 크림도 여기 발라주세요. 여기다가 맛있게 맛있게 발라주세요. 우와, 진서가 쏙 손으로도 잡아가지고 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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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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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아이고 잘하네. 진서 너무 잘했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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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알록달록해. 진서 손이 알록달록해졌네. 진서 손으로 쓱쓱쓱쓱쓱 잡아서 미끌미끌 해볼까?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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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우와, 진서가 또 잡아가지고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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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노란색 친구도 우와, 진서 손이 예쁜 형광노랑으로 변신했네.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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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느낌이 너무 좋아 진서야. 그치 그치. 옳지. 잘했어 잘했어. 박수 박수. 진서 최고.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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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오, 잘했어. 여기도 하나씩 넣어주는 거야. 여기 올려주는 거야. 그럼 이것도 올릴 수 있게 선생님이 펼쳐줄게. 기다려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여기 있다. 옳지. 아, 미끄러워. 조심조심해. 미끌미끌. 여기 올렸어. 잘했어. 일렬로 한 세상 해줬어요. 진서야. 진서가 여기 이거 봐. 핑크핑크 파랑파랑 보라보라 친구도 있으니까. 또 여기 놔둬줄 거야, 진서가. 우와, 너무 잘했네. 여기 세워놨어요. 최고예요. 진서 최고.
<laughs> 찹찹찹찹찹찹 해줬어. 진서 팔도 예쁜 알록달록 색깔로 변신 변신. 진서 손도 알록달록 색깔로 변신 변신. 무지개 색깔 같아요. 무지개 색깔. 쑥 잡아가지고 빙글빙글. 그렇지 그렇지. 하나씩 다시 넣어줄 거야. 여기 넣어주는 거예요. 좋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진서가 쏙쏙쏙쏙 잡아서 다시 올려줄 거야. 다시 여기 세워주는 거야. 이렇게 넘어졌어. 어떡해. 세웠어 세웠어. 아이고 아이고 세웠어.